Age. 자, 나이, 시대라는 뜻인데요. 자, 얘는 나이로 봤을 때는 아직 애지 이렇게 생각하세요. Age, 뭐가? 나이가 아직 애지. 여덟 살밖에 안 됐어요. 뭐 열두 살이나 뭐 어? 아직 애지. 나이가 애지. 자, 같이 해보죠. Age, age. 자, 그래서 나이. 자, 또는 시대라는 뜻도 있습니다. 시대. 자, age. 어, 뭐 빙하 시대, 뭐 조선 시대 할 때 시대, age. 다시 한번 age, age. 나이, 시대. Begin, 시작하다. 자, 비겼어요. 두 팀이 일 대일로 비겼으면 연장전 바로 시작해야 되겠죠? 자, begin, 비긴 팀들이 경기를 또 시작한다 생각하세요. Begin, 비겼으니까 또 시작해. 시작하다라는 뜻을 느끼세요. 자, 같이 해보죠. Begin. 다시 한번 begin. 자, 시작하다. Break. 깨뜨리다, 부서지다. 자, 자동차 브레이크가 고장나서 부딪혔어요. 그래서 자동차를 깨뜨리다, 부서지다 생각하면 되겠죠. 자, 브레이크. 이때의 브레이크는 철자가 틀려요. 브레이크. 알겠죠? 밟, 밟는 브레이크는 이렇게 써요. 자, 그래서 브레이크 때문에 요 발음이 브레이크잖아요. 브레이크. 깨뜨리다, 부서지다. 브레이크가 고장나서 깨뜨리다, 부서지다. 다시 한번 break. Break, 깨뜨리다, 부서지다. Bridge. 자, 이것은 다리란 뜻입니다. 자, 육지와 육지 못 건너가잖아요. 근데 이게 붕 하고 떠가지고 또는 붕붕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서로 육지와 육지를 잇지, bridge, bridge. 알겠죠? 두 육지를 갖다가 붕 떠올라서 잇지, bridge. 같이 해보죠. Bridge. 다시 한번 bridge. 자, G 발음 조심하시고요. Bridge. 그래서 bridge, 붕 달릴 수 있게끔 또는 붕 떠서 잇지, 잇지에서 힌트를 잡으세요. 다리. Carry, 나르다, 운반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석탄을 막 carry, 캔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바깥으로 날라야 되겠죠. 운반해야 되겠죠. Carry, 석탄을 carry, 그 다음에 나르다, 운반하다. 자, 같이 해보죠. Carry. 다시 한번 carry, 나르다, 운반하다.